바닥에서 먹자. 바닥에서 먹고 이렇게 얘기도 나누자.
에? 뭐라고?
아니, 바닥에서 먹고 얘기도 나누자.
어. 바닥에서 <laughs> 얘기 좀 하자고?
응.
오늘 식탁에서 같이 앉아서 얘기하자, 우리. 바닥이 좋아?
오케이.
바닥이 좋아, 온유는? 그럼 바닥에서 먹자. 어? 무슨 얘기하고 싶어, 온유는?
아빠 방에서 먹자. 응? 방에서 먹자. 여기도 먹자. 응?
아이, 그래, 방에서 먹자. 아유, 온유, 너 너 거 먹어.
아.
어이구, 어떡해.
괜찮아. 떨어질 수 있어. 그냥 봐봐.
응, 응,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으면 되지. 이렇게 해서 꽉 잡고
응. 아, 안 떨어지게끔?
이렇게 먹어. 응. 이렇게 꽉 잡아야지 안 떨어져.
아, 꽉 잡아야지?
응.
와, 맞아, 맞아.
이렇게 꽉 잡아야 돼.
꽉 잡아야지. <laughs> 그거 안 좀.
아니, 봐봐.
응,
이렇게 비어있잖아.
응, 응.
여기로 봐봐. 여기로 하지 마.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콕 하는 거야.
실수할 수도 있다고?
응.
그럼 다시 주우면 되는 거야?
응. 위에 여기 집이, 여기 땅바닥 아니까 여긴 집이니까 이렇게 먹어도 다 그냥 지켜져.
응. 아, 다시 먹어도 된다고?
응. 여기는 집이니까.
그럼 밖에서 떨어뜨리면 어떡해? 밖에서 떨어지면 안 돼?
응, 밖에서는 먹으면 안 돼.
아, 밖에서 먹으면 안 되고?
응, 그러면 이렇게 새군들이 아예 안 있어.
근데 아빠가 먹다가 이게 실수로 딱 떨어뜨렸거든, 이렇게.
응.
아빠가 마음이 너무 속상한 거야, 떨어뜨려가지고.
아니, 나 혼나지 않았어, 나.
아빠는 실수하고 싶지 않았는데 실수로 떨어뜨렸어, 이렇게. 그래서 속상해.
괜찮아. 원래 손으로 먹어도 되고, 원래 포크로 먹어도 돼.
거꾸로 아빠 자꾸 흘리니까 여기다 깔아주는 거야, 이렇게?
응.
고마워, 온유야. 아빠가 나이가 먹으니까 자꾸 흘리고 떨어지고 그래.
나이 안 먹었는데, 나.
아니, 아빠 나이 먹으니까 자꾸 흘리더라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받쳐줘.
온유야, 먹으면서 떨어지고 이렇게 실수해도 괜찮아?
응. 너 친구가 이렇게 실수하는 나한테 불리는 거지.
응.
그냥 나한테 닦아달라고 해.
닦아달라고?
응.
그래, 하긴 뭐 실수할 수도 있지 뭐.
응, 맞아, 맞아. 두두.